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보가 크랙, 보가 크랙이에요.
하나 박았어.
지르는 거. 1층에 크랙 돼 있어.
이봐, 내가 보증기간 연장하라고 했잖아. 서비스 비싸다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잠깐, 치료 중이야.
집에, 집에.
너무 가까워서 눈물 내는 확인할 시간이야.
대박.
보가 왜
아, 씨발.
장전 중.
디디디디. 레이스 필! 개새끼.
적처치.
들어와, 들어와, 피켓.
도와줘. 여기 적군이다.
1층 1층. 마스티프 1층.
헤드샷.
하필이면 마티비야?
헤드샷.
와우. 진짜 마지막 놈이었네.
하자고. 어딨어? <laughs>
어 시끄러. 어 시끄러. 어 시끄러.
빨리, 빨리, 빨리 세요. 아, 시끄러.
<laughs>
헤드샷 다가 무렸지. 몇 들어온 거지? 120 몇?
122. 122.
122? 맛있네.
유사 크레이브. <laughs>
빠른 낚시 좋았다.
<laughs> 앞에 대박 먹고 있더라고. 와, 씨발. 야, 야, 혼자 막는다. 괜찮?
오케이. 람.
여기 적 하나 있다. 겁먹은 것 같은데 이해 가긴 해. 조금 뛰어야겠는데 친구들. 링이 45초 후에 닫힌다. 중량 탄약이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사격 중이다.
크랙이야.
장전 중.
이야.
왼쪽에도 있다.
증폭 엄폐물을 설치한다.
네, 돌았어. 크게 하나.
어.
실드 충전 중. 링 전개.
나한테 오면 다 잡아줌.
링 작동.
핑에 있어요, 핑에. 둘.
여기. 하나 크랙.
뭐야, 다른 팀이야? 다른 팀이네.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다른 팀 어디였어?
실드 충전 중이야. 링 전개. 링이 닫히는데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이렇게. 난 신라랑 함께라면, 신라랑 함께라면 무적이야.
Nice, nice, nice. 그것도 맞긴 해. 1층에 하나 기절했을 거예요, 레이스.
테르밋이나 먹어.
위에 옥상에 있다.
나, 어디에요? 눕힌 거?
1층 1층.
안 보이는데?
내려가서 살리나 봐.
파편 수류탄 투척.
제발.
아, 살려줘 살려줘. 지붕이야.
하나 더 오는데? 아니 뭐야, 다
네, 딴 팀 딴 팀. 바로 딴 팀.
깔아 깔아.
아, 팔아. 와, 바로 왔어 바로 왔어.
장전 중. 장전 중. 이번에만 공짜로 살려주는 거라고.
지붕이 거 갈라. 있겠네.
나 안 갈았어. 아, 편하네.
앞에, 앞에. 나 여기 혼자 볼 수 있어.
나 여기 뭐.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일적 사보면을 확인하자.
할 수 있어.
쉴드 좀 충전할게.
피 빨고 있을게.
수류탄 투척한다. 수류탄 투척한다.
아, 어떻게 된 거야?
수류탄이야.
안 돼.
거의 크랙이야 크랙이. 호라이즌 거의 크랙이었어.
여기 애탄 많긴 해.
렛츠고.
나 들어가. 나 들어간다. 호라이즌 크랙. 호라이즌 컷. 라스트, 라스트. 보라. 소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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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생부터. 디디디.
받는 중이야.
아, 잠깐만, 너무 시끄러운데? 잠깐만.
적군들을 모두 보내버렸어.
아, 너무 시끄러운데, 나.
갑자기 자아성찰을?
사람이 주위에 없어서 다행인데, 이거?
윙 작동.
쌍 빠가지고.
아, 나 이거 꼈어.
이제 군대 반쯤 남아있어.
이 씨발. 아니.
<laughs>
잠깐. 피닉스 키트 쓰는 중이야.
아,
안 나와짐?
아,
에이,
공도 안 써져.
죽여서 소생시켜야 돼, 이거. 이거 안 돼요.
실드 충전 중.
<laughs> 죽으세요.
주먹으로 쳐줘도 안 되나?
나 이제 뭐 많아. 뭐 하나 많아.
<laughs> 뭐 이렇게 많아, 죽을 사람이.
나
<laughs>
안 돼, 이 위에 이렇게.
나 이러다 나까지 끼겠다. 수류탄이나 던지세요. <laughs> 테레미 던져드림.
폭이 없어.
폭도 던져드림.
폭 나한테 줘야 돼.
<laughs>
치료 중. 잠시만.
폭을 나한테 줘야 돼.
던졌는데 바닥에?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여기, 아니, 여기 없는데?
맞지도 않아, 테르미. 그래도
어, 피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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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난다.
만들어야 돼.
아, 자가 부활이요.
<laughs>
<laughs>
뭐랄까,
아, 씨발, 너무 웃긴데?
아, 심지어 여기 배너도 없어.
진짜 사람을 변하게
아니,
<laughs> Cubicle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만든다니까.
내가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 만들면 돼.
아니, 너무 웃음벨인데?
아, 존나 웃겼네.
아니 저게 왜 끼냐?
<laughs> 아, 나 너무 웃어서 힘들어.
살 빠짐.
나 실베 만들면 안 돼. 나 실베 없는데?
아,
저 6개 있었어요.
님들이 실베 다 먹었. 그러면 나 실베 만듦.
아, 일단 다른 거 제발.
아니, 이거 부족한데, 저?
기다려보세요. 저 한번 모아봄.
나 키트도 많이 버렸어.
이거
키트도 많이 버렸어. 내 쪽에, 내 쪽에.
<laughs> 아, 부족한데.
아, 55개도 되듯.
나 키트 5개 버렸어.
아, 존나 웃기네. 씨. 이게 뭔 짓이야.
아, 씨발, 보러 갈래. 돈도 없어, 씨발.
앞에 차 타고 가야겠다, 이따가. 아니, 실베 욕심내다가 친 거잖아요. 여섯 개 들고 있어.
아니, 그냥
이거
꼭대기가 온다.
대박 하나 먹으려고 씨발 기어 들어갔는데 거기 끼었다니까?
그냥 빼고 없어.
아니, 대박 먹으려고도 아니다. 그 학교에서 핑크색 주려고 슬라 하면서 들어갔는데 거기 걔가 거기서 죽으면서 대박을 내 머리 위에 던졌어.
아, 아니, 너무 웃어서 너무 힘든데?
300칼로리 소모해서 야식 먹어도 됨.
아,
어, 씨. 합리화 개쩔었다. 이게 바로 큰 그림인가? 이것이 바로 54즈의 그림.
빨리 오시라고요, 링인데.
너무 아파 이제.
멀다, 존나 멀다. <laughs>
대범.
주사기 존나 먹어야겠다. 주사기.
아, 호보차벼 딱 가보면 한 없어가지고.
이건 아니고.
빨리 타라고.
주사기가 없어. <laughs> 주사기.
에탄 보셨나요 혹시?
에탄 두 발.
안 건드렸어요.
<laughs> 두 발인데?
주변 좀 둘러볼게.
어디 내가 뭐 버리긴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일단 75발 있어.
경계 풀지 마.
타기나 해!
어디서 제트팩 들고 올까 아니면 어서
나 배터리 6개야.
성공함?
트라이던트에 타라고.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잘 운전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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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어우, 좋아라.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고. 느림보가 살아남을 수 있겠어?
안전.
공부는 빠질 수 없지.
안 보여 근데 앞이 씨발.
체력 회복템은 없어요 저.
앞에
아, 빨리 가세요.
아, 이거 아, 맵으로 봐, 맵으로.
뭐해,
앞에
왜 물어보세요, 왜 물어.
쏠개가 어 뭐야 이거?
에이, 이건 뭐야?
뭐야, 뭐해, 뭐해.
<laughs> 점프 패드 뭐야? 점프 패드 뭐야? 씨.
다 보이냐고.
아니, 이번 판 레전드네 이씨.
죽는 거 아니야? 오오오? 뭐야?
아니 뭐야?
phasing은 뭐야?
난 간다.
에? 제가 쓴 거 되네요.
phasing도 돼?
됐다.
오, 신기하네.
눌러봤는데 되는데?
난 여기.
배터리 6개 필요한
나도 배터리 많이 먹었어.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저 배터리 2개 있어요.
두 개 드림.
여기 두 개 있어.
와우, 감사, 감사. 4개 됐음.
아, 나 이배율이 사라졌네.
<laughs>
나 에탄 필요해요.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나 이거 달려.
모든 게 없어지네.
링이 10초 뒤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들어가야 돼. 다섯 군데 3명 잘려. 나 에탄
갑시다.
에너지 탄약이 필요하다.
어, 뭐야, 날아간다.
저쪽에 적이다.
태양광 간다, 태양광.
숨어있지 말라고.
우리 본 거 같긴 한데?
나 이거 한 번만 더 써야 돼.
샷건 탄약이 당장 필요해. 윙 작동.
약간 가다가 멈칫하는 느낌? 우리 짱 걸려고 이 앞에 있는 것 같은데?
겁먹은 것 같은데 이해 가긴 해.
우리도 이거 점타 타면 돼요?
발키리였으면 좀 좋았다.
에너지 탄 샷건 탄약이 당장 필요해.
이거랑 이거 다 필요해.
<laughs> 샷건탄?
뭐야,
나 탄 그냥 와버렸어.
다 털려 있는데?
윙 전개.
여기 열어보죠 뭐.
응.
슈퍼차품이랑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아서.
히트 쉴드 먹었다. 히트 쉴드.
아, 힘들다.
없는데?
이렇게 웃기심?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내 많이 비는데?
주변에
3명 비는데?
내 머리 위에 다 싸운다.
발키리가 점타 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파밍하셔야 돼서. 여기 에탄 있네, 위에 비컨.
한 번은 싸우자.
위에 비컨, 위에 비컨.
윙 작동.
그럼 두 번은 싸우자.
에? 넉넉한 거 같은데 두 번이나 싸울 정도면?
탄창, 탄창.
그럼 한 번이지. <laughs>
털려있다.
카고산이랑 야, 보급도 먹었다.
저쪽에 적기가 보인다.
좋겠다. 아, 위가, 위가.
씨발. 못 잡아줬어.
여기가, 아, 뭐야, 링 바뀌네.
대기. 잠깐만 기다려.
어떻게?
공 있어, 공 있어.
왼쪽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공격받고 있어.
네.
왜 쏘냐?
야야야야, 거기, 안, 일로.
쉴드 충전 중.
아니면 위로 제가 포탈 깔아볼까요?
잘 쏘는 거예요? 피, 한 칸도 못 가자.
아니면 궁 찰 때까지 기다리자.
얼러 5 발키리
발키리.
아, 나 거기까지 어떻게 가.
출격 준비 완료.
그 머리 보일 것 같은데? 머리 보일 것 같은데?
몰라, 씨발, 보이면 맞지 뭐.
오, 쏜다, 쏜다.
오우, 씨.
타타타. 어?
<laughs>
뭐야?
<laughs> 맞았네, 진짜로.
쉴드 좀 충전할게.
어, 어떻게 가노?
타시로 타서 공 타면 돼. 이 새끼 올 거야, 아마. 팝으로 보고.
저쪽에 적기다. 다들 침착해.
살짝 오고 있었고.
아니야, 팝으로 보고.
여기 막으려고 대기 타고 있거든요?
안 붙네, 근데.
1분 남았어. 천천히 합시다.
올라간다, 얘네.
롱보였고.
어, 아싸, 이배율. 클래식 쓸 사람?
나 이별 있어.
여기 조준경이야.
여기서 그냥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윙 전개.
이따가 공으로 가는 게 제일 안전할. 근데 다섯 군데. 탄 찍어주세요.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3.
레벨 3.
있네.
없네, 탄이.
여기 샷건탄 있다.
없다, 여기 하나도 없다, 일단.
넉넉하게 먹었어.
윙 작동.
싸우네요, 아직.
아, 얘네 올라왔다. 얘네 발키리 있네.
어디 올라가요?
저기, 높은 공벽.
아,
물론.
베를린 장벽.
우리도
공 써서 지금
30초 남았어.
가야 돼.
들어갈까요?
네, 우리도 가야 돼.
링이 저 앞이야. 얼러 5 여기는 발키리. 출격 준비됐다.
어 뭐야? 아!
어?
어? 어? 어?
아,
잘못 눌렀어.
20초면 차, 20초면 차.
아.
기다렸다 가자. 이거 금방 차잖아. 발키리 궁.
금방 사긴 하는데 잘못 눌렀어.
금방 차는데 저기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링?
일단
10초. 링이 가깝다.
여기 있으면은 폭이 좁아서 좀 늦게 줄긴 해요.
링 전개.
나가.
아, 아닌가?
쏘아 블레이즈. 나 이쪽으로 간다.
몰라, 씨발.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공 아직 10% 남았네.
그렇죠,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디, 어디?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아니, 아니야. 이거 혼자 바로 앞이야, 혼자 바로 앞에.
조언하자면 아하 일로 떨어지는 물건은 함부로 잡으려 하지 마.
저는 또 빼는 중 무서웠어.
뭐야, 뭐야, 푸시하려 하는데? 아!
뭐야?
얘 개피, 얘 개피, 얘 개피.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발키리 다운. 밉시다, 밉시다.
펑크스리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와. 예, 도망간다.
장전 중.
아, 씨발.
뭐야 이거?
야, 엄폐가 없는데 어떡해.
장전 중.
개피.
적을 추락시켰다.
신라, 씨발.
공격받는 중.
에, 그 엄폐 잡고, 엄폐 잡고.
가운데 여기.
나 일단 먹을게.
장전 중. 친구들, 증폭 엄폐물 쓸게.
공 있어서
쉴드 세열 수류탄 공격.
받아라 폭. 지금이다.
육각 먹힌 거 아니야?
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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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
쉴드 좀 충전할게.
오, 여기 존나 아프게 맞았다, 일단. 근데 세 명 다 있는데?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세 명?
여기 끝났고.
한 명, 한 명.
전 이제 위에 보면 돼.
나 한 명. 있어요?
이쪽에 있지 않을까?
일단 한 명 비고.
쉴드 좀 충전할게.
뭐야, 또 들어가야 돼?
오, 있다.
야스.
아, 공으로 가자.
갖고 오다 가면 돼.
1분이다. 링은 그리 멀지 않아.
파밍 씻고 왔을 때 1번이 나오네.
나 일단 충분히 모았어. 저기도 많다.
여기 에너지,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여기 쉴드 배터리야.
아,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얼팀이 있다. 냠냠냠냠냠냠.
뭐야, 보급.
얼팀이 꿀맛이지.
45초 남았다. 다행히 링은 가까워. 링 작동.
왜 아직도 빡빡거려?
신라로 그냥 마사지 존나 했네.
내 표시에 적.
여기 하나 있고.
<laughs> 괜찮은데?
밑에 보고 있어, 얘네. 우리 여기 먹어놔.
다행히 링이 여기로 비행하자고.
아, 아니, 박이랑
거기 바뀜, 바뀜.
저쪽에 적기.
우리 위에 먹어야 돼, 위에, 위에.
아니, 뭐야, 이거 공으로 못 들어가네. 얘네랑 싸우자. 여기, 여기.
저쪽에 적이 보인다.
하나 로보. 호라이즌. 나 얘네 밀어볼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피 그래.
라이트. 디디디디.
페파, 페파 개피, 페파 개피.
뭐야, 뺐어, 뺐어, 뺐어. 이쪽으로.
아니, 아니.
어?
장전.
페파 다운.
구라 개피, 구라 개피.
적 처치.
바로 가. 안 돼, 안 돼, 피케님. 그냥 빼, 그냥 빼.
실드 충전 중이야.
그냥, 그냥.
실드 충전 중.
라스트 문제야, 라스트. 형,
살려주세요.
나까지 와. 어, 뭐야, 뭐, 얼토.
사격.
뭐야, 뭐야, 멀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피해, 피해, 피해. 어.
발사.
<laughs>
하나 더 잡았다.
선생님, 어, 뭐야.
나?
<laughs>
<laughs>
존나 재밌네, 이거.
아, 이번 판 존나 웃겼네, 진짜.
아,
유튜브 각 아닙니까? <laughs>
아, 아,
어.
존나 웃기네.
끝나야겠다. 어, 씨.
아,
존나 시끄러웠다, 일단.
나 주위에 사람이 없어 다행이다. 이거 키보드로 갑자기 머리통 확 내려 찍어도 할 말 없어.
아, 존나 웃기네.
아.
신라, 씨. 너무 재밌어.